야, 우리 팀 어디?
아, 이 새끼 왜 안 와, 씨발. 게이.
하늘 너머를 볼 수 있.
게이 댄스. 아, 벌지들 망치 자랑하는 거 봐. 꼴보기 싫어. 아, 망치충들 왜 이렇게 많아. 진짜 혼쭐 내주고 싶네.
아니, 망치 꺼내.
여기 이쪽에 적 사격한다.
소리 난다 여기?
저기 있냐?
지연의 악당이
저기 가, 가운데. 아, 뭐야.
들이 날 쏘고 있어.
아니, 내려갔다.
내 심장을 바치리라.
도망간다. 두 대 맞춰왔어.
장전 중.
여기 있다.
그러니까 도망갔다니까.
아, 궁이 안 깔려.
저쪽에 악당을 발견했다. 장막을 걷어내겠다. 수류탄 던질게. 다크스타 투. 내가 도와주지, 친구. 장전 적이 쓰러졌어. 우리 친구는 배너를 챙겼다.
위에 있다, 위에. <clears throat>
장막을 들추겠다. 장전 중. 자, 이
아, 씨발. 장전 존나 오래 걸리네. 적당히 위치 색정하고 궁 찰 때까지 좀 기다리지. 궁 거의 다 찼는데.
아, 니가 다 잡았어, 내가.
아, 뭐야 뭐야.
그렇긴 해. 뭐야, 뭐야.
수류탄 던질게.
저기 저기 있어 여기.
예, 적이다. 저쪽.
백 데미지 넣었어. 백 데미지.
장막을 허물어주지. 라이벌과 마주쳤다.
도망갔어. 아이 씨발.
가스, 아씨.
공격받는 중이다. 정체를 드러내.
잡자 이거. 가스, 가스 치고 도망갔거든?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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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위로.
밖으로 나왔네. 위로 간다, 위로 간다.
사격 개시.
파밍이야?
장전 중.
쉴드는 깨놨는데 안 죽을 듯?
망,
아이씨.
파밍도 망했는데, 우리. 아야, 아, 뭐야.
뭐야 뭐야.
장막을 걷어내겠다.
니가 처음에 때린 애들 아니야.
야, 빨리 패, 빨리 패봐.
여기, 아, 하나 왔다. 야, 우리 팀 어디 있어?
내 심장 소리를 들어.
아, 이 새끼 왜 안 와, 씨. 지기만 해.
야, 저 존나 멀리 갔더라. 봤는데.
아니, 혼자 총 쳐맞고 존나 도망가네.
안 살려줘.
그 주먹으로 다 잡았다. 야, 쉴드 셀이랑 주사기 부정한 거 말해.
아, 하나도 없는데?
우, 비둘기야 먹자. 우후후후후.
아, 드랙으로 버려달라고. 아, 시스템 좀 제발 드랙으로 버려줘요. 열두 개를 땅바닥에 뿌려버리네.
아, 말 존나 많네.
아, 벌지식.
싸우네. 바로 붙자, 바로 붙자.
내 심장을 들어올리려. 장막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?
스.
이 층 있다.
장전 중.
또 왔다. 따, 다른 데.
정체를 드러내. 사격 개시.
아, 두 명이네, 밖에, 씨.
아유, 씨. 한 놈 더 왔다. 우리가 들어가니까. 여기 네 군데 싸웠음, 네 군데.
계속 와. 나갔더니 또 왔어.
뭐, 아, 안에서 개지랄했다. 씨발, 가스까지 터져가지고 진짜 아비규환이네.
근데 빨리 못 들어가가지고 망했다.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.
아니, 시체가 왜 이렇게 안 죽어? 시체 체력 이 남았는데, 씨발. 그거 죽이고 쉴드 갈았으면 이길만 했는데, 이거.
그 집 안에 일 층에, 일 층에 내가 갈아놓은 시체 하나 있는데.
급해가지고. 아니, 이게 저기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내가 E를 딱 누르면은 이게 그 마무리 모션 뜨잖아. 그것 때문에 누르기가 좀 그래.
피니셔 뭐 F, 에프 오 이런 거 하면 되지.
피니셔를 딱히 쓸 일이 없어서.
이거 그거를 F, 에프 오 이런 데 보내버리려고.
아, 드라이기로 좀 말리니까 좀, 좀 괜찮아졌네. 이 족같은 패드 씨발 습기 좀만 먹, 날씨 좀만 구려가지고 습기 좀 먹으면은 두꺼워가지고 습기 개처먹음 이거. 아직도 눅눅하네 씨.
주인 닮아서 그렇다.
아, 빡빡이 좀 치워라. 진짜 존나 역겹네, 씨.
꿈이 아닌 우리의 창.
내가 다른 캐릭터 안 하냐? 발키리 하고 싶다면 발키리 안 함?
귀찮아. 뭐야 여기 템 없는데? 야 우리 잘못 내렸네. 여기 템 안 나온대.
바닥이 떨어지는데 템이? 파밍할 줄 좀 알아야 될 듯. 집으로 붙을 거지?
여기 적과 마주쳤다.
나 지금 피스키퍼의 리피터라서 붙어 싸워야 됨. 싸울 거면.
여기 적이 있다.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. 심장으로 모든 걸 밝히리라.
얘 공 썼는데?
어? 너 궁 썼다고?
너 보인다 나.
내가 궁 쓴 거야 임마.
니, 니가 쓴 거야?
그래.
아 그래?
안 보이냐?
하나도 안 보이는데?
여기 있는데 이쪽? 이쪽.
이쪽에 적이 있다.
야 끝에 있다.
오케이. 나 근데 못 올라가는데 지금?
야 우리 원래 있던 건물로 갔는데 얘네들?
어딨냐?
우리가 원래 있던 건물.
공격받고 있어.
아 씨발.
뭐하냐?
오른쪽에서 존나 쏘네 미친놈.
실드를
그, 그걸로 대가리 맞았음. 차지 라이플로. 거기 있는지 몰랐네.
치유 좀 할.
나 말구구라 할 게 없는데?
붙어 붙어. 뛰어서 어?
빼자 그냥. 빼는 게 안 되냐?
붙어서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다 있다.
어디인데? 뭐야?
정 두 번째 군대가 우리 장전 심장을 바치리라.
아 씨발. 존나 아프네.
실드를 충전 중이다. 잠깐 치료 좀 할게.
발소리.
막, 막 하나 쳐. 오른쪽 있었는데? 야 살리러 왔어 쟤들.
장막 뒤엔 어떤 것이
아이 씨발 뭐야. 야 도와줘야 돼. 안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들어왔어 한 명.
총알이 없는데?
도와줘야 돼. 우리 팀 있는데.
총, 총알이 없어. 총알 잡았네.
어 이겼네. 어, 이러면은 이 대 이 대 이 대 있으면 한 명 붙을 듯.
살릴게.
모든 것을 밝히리라.
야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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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피 피. 뭐해?
아 기차가 물을 막았는데 어떻게 나가요? 반대로 들어왔다. 아 이거 원래 잡는 건데 레이스가 몸으로 막아가지고.
도망간대?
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?
놀러와 이 새끼야.
여기 이쪽에 적이다.
이 새끼가 어딜 도망가. 개사기 씨발 패시브 십사기.
야, 우리 가운데인데? 아, 뭐야, 누가 쏜다. 뭐야, 뒤에서 쏘는데?
붙을래 저기?
타격한다.
머리 한 대.
아,
공격받고 있어.
아씨.
실드 충전 중이다.
야, 궁 박아봐. 존나 빡치네 씨.
피 좀 채우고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, 가자.
악당을 쓰러뜨렸다.
심라 왜 이렇게 짧아? 헐, 수탄.
장막을 들추게. 내 심장을 비우리라.
아, 상대, 상대 흑인 펑.
하나 잡았어.
적들이 날 쏘고 있어. 적을 쓰러뜨렸다. 여기 경쟁자다.
안종. 조금만 빼봐. 다 왔음, 다 왔음. 오케이.
아, 총 다 써가지고. 이 새끼들 존나 나대네. 엘스타 타락 채워야 되는데.
잠깐 치료 좀 할게.
엘스타 존나 좋긴 해.
여기 에너지 많다.
아, 나 수류탄 이렇게 많은데 왜 하나도 안 썼지, 싸울 때?
야, 씨, 한 개 더 있어?
아, 이봐 친구.
이쯤이었는데?
하늘에서 보급품이 떨어진 이, 이
여기, 여기.
아, 여기 있네.
방향이 날 부른.
나 먹게, 나 먹게.
가자.
나 에너탄도 없고, 에너탄 거기 있어?
에다 저 밑에 시체 있음.
이렇게? 오케이. 이 새끼들 씨발 까불고 있어. 엘스타 존나 좋네. 반동 제어 할 줄 아니까. 개사기 총인데?
야, 배터리 좀 많냐? 나 배터리 없네.
배터리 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나 세 개 있어.
근처에 적이 있을지도 몰라.
뭐야, 이거 앞에 있다.
정체를 드러내라. 내 심장을 너에게.
궁 썼다.
여기 경쟁자다.
어딨냐?
여기 뒤에.
이 악당을
아, 좆됐다.
밝혀내주마.
엄폐 없이 보다가 좆, 좆될 뻔했네. 생각 없이 했지.
상처를 돌봐야겠.
아, 돔이랑 궁 써가지고 한턴 버텼네 저 새끼들.
사격하는 공격받고 있어.
실드 충전 중이다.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.
아, 왔다. 야, 한 빼라.
캐스트가 온다. 장전 중. 쓰러졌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이게 맞냐?
내려가, 내려와.
심장으로 꿰뚫어보기. 장막을 꿰뚫어보리라.
잡았네.
야, 왔다, 왔다.
어, 피 빨아야 돼. 내 피 봐, 내 피 봐.
여기에서 적을 봤어.
아, 빼자, 빼자.
땡겨 나을 수도 있겠는데.
뭐 이렇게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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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도 설치했냐?
야, 내 공, 공 부서졌는데? 개반데?
실드 충전 중이다.
궁이 부서졌다고?
야, 공, 어, 개사기캐네.
아, 가까이도 설치한 게 아니라?
씨.
<laughs> 존나 웃기네. 나 shield cell, shield 다 썼다. 쉴드.
나도 없어.
여기 바로 밑에 있다.
여기에서 적을 봤어.
술탄?
사격.
아, 뭐야, 씨발.
장전 중. 눈이 아닌 심장으로 장막을 공격받고 있어. 장전 중. 내 능력을 사용할 수 없어요. 테르밋 던진다. 장전 중.
아, 죽었다, 씨발. 아, 이 새끼들은 씨발 안에 안 들어가고 뭐해, 씨. 쉴드 채워다 죽네.
아, 뭐, 템이 아무것도 없어졌네.
아, 싸움 너무 길어졌어, 거기서. 개빡치네. 아, 그 씨발 궁극기가 Q에 부서지는 건 이 씨발 게임이냐? 어? 예묵 새끼 이거? 나도 해야지.
아니, 타고 갔는데 갑자기 멈추길래 보니까
<laughs> 나는
랭크가
뒤도 보니까 주, 줄이 없어.
나는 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줄을 짧게 했지 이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
그러니까 우리 거기 건물에 갇혔을 때 레이스가 궁 써서 나왔으면 됐는데.
내 심장을 밝혀내주.
재혁이
공격받고 있어.
아, 나 중간에 내려가지고 조졌네. 도망갔다 얘. 아, 백십 박아 놨는데 씨. 나 잘못 내렸다.
뒤로 올 수 있냐?
뒤에 여기 막혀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가? 여기 다, 여기 다 빨았어.
갈 수 없어.
여기 다 빨았어. 저쪽으로 저쪽으로 다 빨았어. 여기 있네 여기.
이쪽에 적이다. 적 발견.
잡았다. 야, 내려와라. 내려. 너 내려와야 돼 이제. 내려와줘야 돼. 어, 붙어줘야 돼. 눈이 감긴다. 아, 중간에 잘못 내렸어 씨발. 아.
이쪽에 악당이다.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.
뭐야, 저기, 저기 있냐?
내 심.
안에 있냐?
장전.
아니네. 야, 너 피 없다.
실드 충전 중이다.
저 램페이지 썼어, 램페이지.
아크스타를 던진다. 장막 너머를 보게.
맞아, 안 돼.
장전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장전 중.
뭐야, 들어갔더니 빠지면 어떡해.
적을 쓰러뜨려.
뭐야, 뒤에.
둘 잡았어, 둘 잡았어.
장전
피해. 오케이.
아니, 이게 패시브 개사기야.
베이직.
뭐야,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 다 보임 이거. 이 새끼 여기서 재미 보다가 대가리 터졌네. 일곱 분의 생존인데 왜 여기 아무도 없지? 아니, 또 머리 큰 건가? 나 계속 스캔하면서 가는 중.
어, 저기 있다.
케어 패키지인데?
적도, 적도 있음.
수 있겠어.
실수하면 났네.
저쪽에 악당이다.
들어간 건 좀 에반 같은데. 닦인 팀 하나도 없어.
이럴 때 들어가야 재밌는데.
내 경험상 여기는 들어가면, 들어가면 좋은 걸 먹고.
가 좀 놀고 와도 되냐?
아니, 저기 세 팀, 세 팀 있음, 세 팀. 개판임.
아, 씨발 개이새끼들 존나 많네.
투척.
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내 팀 같은데?
안 가? 아니, 안 붙냐고. 안 붙냐고.
아니, 여기 따라 들어가네.
너무 재미없는데?
난 개꿀잼인데?
한 이쯤만 먹어놔. 거기서 뭐해?
야, 가자. 여기 오면 뭐야? 여기 부술 수가 없는데?
저쪽에 있어, 저쪽에.
시야 내 악당이
수류탄 없음.
내 심장을 들어올리리.
세 명인데.
밝혀내주마. 수류탄 던져. 공격받고 있어.
다른 문제, 다른
야, 개피.
다른 문제, 다른 문제, 다른 문제.
받고 있다.
피쳐, 피쳐.
아우, 재밌어. 이게, 이게 이 맛이지.
한 팀 더 있다.
아, 독을 여기다 뿌려놔가지고, 씨.
적들이 날 쏘고 있어. 수류탄 조심해.
야. 아, 개피인데.
쏘고 있어.
도망갔어, 도망갔어.
뭐야? 뭐야 이거?
장전.
너 어디냐?
밑으로 내려왔어.
심장이 요동친. 실드를 충전 중이다.
새로 넘었네.
정체를 드러내라.
뒤로 들어갈게, 나.
일사 미쳤나? 사기인데?
실드를 충전 중이다.
개사기라니까. 붙는 중. 두 명이야, 두 명.
내려간대?
도망갔다. 나 프라울러로 갈아야겠는데 지금 총알이 너무 없는데.
뭐야 뭐야? 아니 일사 말도 안 되는데?
장막을 꿰뚫어보리.
나이스.
실드를 충전 중이다.
아, 나 크레이브, 크레이버 먹어가지고 쏠라 했더니 안 맞네.
여기 이쪽에 적이다.
크레브 크레브 지가 들고 갔구만.
내 심장을 기울이라.
왜 찍은 거야?
장막을 들추게.
혼자네. 가자.
뭐야 이거 씨발.
대박.
그래, 여기 모든 분들가 와서 다, 다 개지랄 났네 여기서. 어, 빨리 왔으면 더 재미 봤을 텐데. 아.
빨리 봤으면 없어. 자기장 마, 자, 마지막 자기장에서 애들 온 거야.